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강의 제40강 정신이 만족하는 것은 상대 세계에 없다. 정신이 만족하는 것은 상대 세계에 없다. 첫 번째로 응무소주 이생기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40강 정신이 만족하는 것은 상대 세계에 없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빛깔을 잘 가리는 이는 빛깔에 달라붙지 않고, 소리 냄새 맛을 잘 가리는 이는 소리 냄새 맛에 달라붙지 않고, 맨지를 잘 맨지는 이는 맨지는 데 들러붙지 않고, 수를 잘 내는 이는 수에 들러붙지 않습니다. 예술가가 득이작 속에 거주하지 않으며 시인이 자성품 속에 해고를 누일 수는 없겠습니다. 종교가가 자설법에 열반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작품, 시집, 업적, 경전, 실가, 의사당, 설교회, 사회 등등은 색계의 촬영첩입니다. 혼명을 찾아가는 생각의 귀착점은 자아만이 받는 것입니다. 다석일지 1957년 7월 2일. 총준 범행다. 애경윤리유, 친존 소일애, 진중 괴이취, 신용 조만패, 국어핵 함정, 막지 지필에, 달라 불달라, 총준 위계례. 다석일지 1957년 7월 1일. 효경, 근소하다생, 원대 상일명, 생령각불초, 지명 자성명. 다석일지 1957년 7월 4일. 한 말씀만. 나는 남께 그리스도로 걸릴 니나 흘린 데서 벗어나서 뚜렷이 나설 말씀. 예수의 뚜렷이 하느님 보시고 맨 처음부터 내모신 아버지라 부르심. 나도 이에 숨쉼으로 뚜렷이 아들로 살았나이다는 말씀. 다석일지 1956년 6월 30일. 니나 니나노 크리스티안. 흘린 데서 홀리우고 홀리우니 흘릴터라. 하느님께 뚜렷할 손 아들로서 손날 뚜렷 거룩다 그리스도로 이에 숨을 쉬느니. 다석일지 1957년 7월 3일.
첫 번째, 응무소주 이생기심 첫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응무소주 이생기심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빛깔을 잘 가리는 이는 빛깔에 달라붙지 않고, 소리, 냄새, 맛을 잘 가리는 이는 소리, 냄새, 맛에 달라붙지 않고, 맨지를 잘 맨지는 이는 맨지는 데 들러붙지 않고, 수를 잘 내는 이는 수에 들러붙지 않습니다. 빛깔을 잘 가리는 이는 빛깔에 달라붙지 않고, 소리, 냄새, 맛을 잘 가리는 이는 소리, 냄새, 맛에 달라붙지 않고, 이 말은 무주생심을 말합니다. 견물생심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에서 좋은 것이 있거나 마음에 드는 것이 있으면 그냥 그런 것이 있나 하고 지나갈 것이지 거기에 마음을 살리거나 달라붙지 말라는 말입니다. 소리에는 무주성 생심이고 냄새에는 무주향 생심이며 맛에는 무주미 생심이어야 합니다. 뜻있게 온전히 살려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천하를 휘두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정신을 가진 사람은 항상 마음을 대어 넘깁니다. 마음을 항상 비워두는 것이 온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니까 감정이 있습니다. 혹 생심하다가도 그러려니 하고 자꾸 대넘겨야 합니다. 참복이 좋다 하더라도 한 번 보고 그만둬야지 두 번 세 번 건너보고 마음에 남겨두면 못 씁니다. 마음이 살면 별소리가 다 나옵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혼인만 생각합니다. 혼이라는 글자에 어리석은 뜻이 들어있다고 요전에 얘기한 일이 있습니다. 사람은 감정을 남겨둬서는 안 됩니다. 공자의 말씀 중에 불천노라는 말이 있습니다. 노염을 옮기지 말라는 뜻으로 건강한 사람은 다 불천노합니다. 속의 감정을 웬만큼 제한하여 퍼서 버릴 것은 내버린다는 뜻의 중절은 중용에 있습니다. 아무런 일이 없으면 평화롭습니다. 이 일을 천하지 달도라고 봅니다. 곧 천하의 어떤 일에도 막힘이 없음을 말합니다. 중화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변이 많습니다. 될 일이 안 됩니다. 중화를 모르면 자기 몸의 건강부터 유지할 수 없습니다.
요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빛깔이 너무 세면 속살을 모르겠고 속살에 가 닿으면 곧 점점 속에 가까이 가서 안을 알면 속알의 눈동자가 멀어버립니다. 일본 말에 미미가 토이는 귀가 멀다는 표현입니다. 우리말에도 눈이 멀다 또는 귀가 멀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멀다라는 의미의 글자를 우리말과 일본말에서 같이 쓰는 것은 우연의 일치인 것 같습니다. 속알이 멀면 빛깔도 가리지 못하니 소위 색맹이 됩니다. 색을 바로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속알이 멀면 눈이 마음대로 보지를 못합니다. 빛깔이 새도 색맹이 됩니다. 붉은 것을 한참 보다가 흰 것을 보면 그것이 흰 것인지 붉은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빛이 새거나 속알이 멀면 물건을 바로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줄곧 빛에 살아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는 무지법 생심이라 하여 법에도 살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리에조차 마음이 살아 머물게 되면 그것도 역시 탈이라는 말입니다. 수는 방법 또는 권능을 말합니다. 능히 무엇을 하겠다고 애써서는 안 됩니다. 권능을 얻어서 그 권능을 우려먹거나 무엇에 쓰겠다고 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연의 방법이나 이치가 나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방법 하나에만 정신을 써도 안 됩니다. 숭상비법, 법이 아닌데도 법으로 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진리 아닌 것이 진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꼭 진리만을 진리로 알아서는 일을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비진리를 숭상할 때가 있습니다. 인에 대해 늘 말하지만 두 사람 사이의 이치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나의 사이를 늘 생각하는 것 역시 인임을 알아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